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록맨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탈것 스테이지들의 난이도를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와. 자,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난이도를 제일 쉽다고 잡은 스테이지, 록맨 엑스포에 등장하는 마린 베이스 스테이지입니다. 자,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록맨 엑스포에서 초보자들 학살하는 구간도 여기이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제 탈것 스테이지 중에서, 록맨 시리즈 탈것 스테이지 중에서 제일 쉬운 건 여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 일단 기본적으로 직사 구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다른 탈것 구간에 비해서. 그리고 타는 거, 그러니까 타는 도중에는 뭐 마나가 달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요. 그런 기믹은 록맨 쓰리에만 존재하지만 뭐 그런 것도 없고요. 일단 아이템 배치도 되게 쉽게 쉽게 먹을 수 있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록맨 엑스포를 이제 수저 플레이, 그러니까 수저런, 수저 타임 어택을 하는 이유가 여기 스테이지가 쉬워서, 아이템 먹기가 은근 쉬워서 탈것 스테이지들 중에서 얘가 제일 쉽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요거가 한몫을 했어요. 수저런을 내가 하게 만든, 얼마 전에 오십사 분 뚫은 그런. 아무튼 일단 외우면은 뭔들 안 쉽겠냐만, 음, 얘는 외우면 특히 더 쉬워요. 자, 이런 구간 조심해야 되죠. 카메라가 이렇게 슉 밀려가지고 캐릭터가 안 보이게 되면은 낑김 판정을 받아가지고 죽게 됩니다. 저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에어대시. 아, 보여준 거야, 보여준 거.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보여준 거예요. 저런 거만 조심하면 되겠죠? 사실 몹들한테 쳐맞고 죽는 거보다는 깔려 죽건, 아니 뭐 낑겨 죽는 저런 거 아니면은 거의 죽을 일이 없어요. 엑스포의 경우에는. 죽여주고, 여기 먹는 게 좀 빡세긴 하죠. 이렇게 슉 하고 먹어주고 대시 해주면은 클리어. 예. 이상 엑스포 마린 베이스 스테이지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두 번째 게임은 록맨 엑스투입니다. 자, 들어가 보시지요. 예. 바로 타조 스테이지 데저트 베이스에 등장하는 라이드 체이서 구간. 바로 여기. 이거 사실 안 타고 그냥 슉 진행해도 되거든요. 안 되네요. 자, <laughs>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빰빰빠바바밤. 이게 솔직히 말해서 엑스포보다 훨씬 쉬운데 제가 이걸 넣은 이유가 있어요. 엑스포보다 뒤로 넣은 이유가 바로 여기 구간 때문에. 한 번에 갔네요. 띠용. 저기가 좀 많이 신앙심이 필요한 구간인데 이제 수백 판을 했는데도 연구를 해봐도 한 번에 저거 지나가는 법을 모르겠어요. 먹고 죽고. 자, 여기서 봐봐. 방금 한 번에 지나갔는데 이게 사실 한 번에 지나갈 때가 별로 없어요. 여기가 봐봐. 대시키를 꾹 누르고 있어도 이렇게 돼요. 보통. 아무튼 운 요소가 정말 필요한 스테이지라서 넣습니다. 자, 록맨 엑스투였고요. 사실 별거 없어요, 얘는. 자, 세 번째 게임은 록맨 팔. 록맨 팔의 이제 프로스트맨 스테이지와 와일리 스테이지 원 스테이지를 이제 세 번째로 뽑았습니다. 난이도 순위에서. 자, 만나보시죠. 프로스트맨 스테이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하지만 여기는 곧바로 그 오도왕국 스테이지가 나오지 않아요. 그 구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자, 왔습니다. 자, 여기 스테이지는 친절하게도 앞에서 점프, 점프, 슬라이딩, 슬라이딩 이렇게 함정 요소 달려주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어렵다. <laughs> 그래도 어렵다는 거. 처음 하면은 은근 짜증나요, 저게. 알려주는데 자꾸 킥빅 나고 해가지고 못 깨니까 짜증이 더 나. 이상하게 그래요. 해봐야지 아는데. 점프. 자, 여기서 위로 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사를 먹을 수 있고요. 처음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속을 수밖에 없어서 짜증이 나죠. 점프, 점프. 슬라이딩. 땅땅땅땅땅. 또? 점프. 정말 친절하게도 계속 알려줍니다. 저렇게. 저렇게 계속 알려주는데 난 왜 자꾸 죽는 거지? 난 못하는 걸까? 아니에요. 여기가 어려운 구간이 맞아요. 엑스포나 저기 다른 시리즈 뭐 엑스파이브 뭐 어디에 나오는 어디에든 나오는 이런 스테이지들 여기서 그냥 아래로 가야 됩니다. 속으면 안 돼요. 그런 데서 어차피 다 알려줘봤자 똑같아. 이런 친절한 요소가 다른 시리즈의 탈것 스테이지에 나와도 똑같이 어차피 못 깰 사람은 못 깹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넘어갔고요. 다음 스테이지까지 잠깐 편집. 자, 다 왔습니다. 자, 두 번째 구간. 여기는 처음에 봤을 때에 비해서 한 두 배 빨라져요. 하지만 스테이지는 짧아서 그나마 다행인데 좀 많이 어렵습니다. 처음 하는 분들한테는.
어우, 빨라 빨라 빨라. 예. 여기 다행인 게 수집 요소는 여기 구간에 수집 요소가 없어요. 나사가 없기 때문에 하라는 대로만 잘 해주면 됩니다. 이러면 클리어. 자, 이제 와일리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시죠. 자, 편집. 자, 와일리 스테이지. 자, 진입. 자, 시작부터 탈 것 스케이트보드가 이렇게 대기되어 있는데 여기가 좀 많이 길고 어렵습니다. 실수 한번 하면은 다시 처음부터라서 집중을 빡 하고 빡 해주고 클리어를 해줘야겠죠. 예. 일단 맛보기 구간이라서 일단 속도가 좀 느려요. 스케이트보드가 가면 갈수록 빨라지기 때문에 꽉 잡아. 템포 따라가야 됩니다. 뒤에서 오, 오는 이 비행기들은 데미지 판정이 없기 때문에 무시해줘도 됩니다. 시야를 가리긴 하는데 빨라져, 빨라졌어. 빨라진다, 빨라진다. 땅땅땅. 아야, 또? 점프, 점프, 점프. 자, 여기서 엇박이 하나 나와요. 여기 엇박. 어. 보고 뛰세요. 점프하라고 이게 나오는데 바로 점프하면 떨어지는 구간. 자, 이러면 깼죠. 자, 록맨 팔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다음 게임으로 <laughs> 넘어가 보시죠. 그지 같네. 자, 네 번째 게임은 놀랍게도 록맨 엑스 세븐이었습니다. 록맨 엑스 세븐 많이들 안 해보셔서 잘 모를 텐데 록맨 엑스 세븐도 탈것 스테이지가 존재하죠. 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 음? 자, 오랜만에 록맨 엑스 세븐 켰는데 이거는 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광봉 흔들기? 빠돌이가 된 제로. 이, 이, 아! 자, 엑스 세븐. 자, 제가 또 너무 재밌어가지고 원래 바로 이거 보스까지 보여드려야 되는데 모르고 보스 일곱 개까지 깨버렸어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자, 하지만 스테이지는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스테이지만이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Now loading. 자, 뭐라 뭐라 하는데 잘 모르겠고요. 자, 저는 Z키를 대시로 설정해 놓는데 여기 스테이지는 이상하게 Z키가 안 눌려요. 대신에 <laughs> 특수공격키 아니고 점프키가 부스터입니다. 띠용.
자, 이거 원래 제작자 의도는 이거 슝슝 달리면서 플레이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 그렇게 달리면은 안 돼요. 이거 후진 기능이 없어가지고 타겟을 조금이라도 이거 비, 비, 벗어나가지고 못 먹게 되면 한 바퀴 더 돌아야 되기 때문에 끔찍해집니다, 게임이 진짜. 천천히 달려야 돼, 천천히. 이렇게. 이게 게임이니? <laughs> 제가 엑스 세븐을 좀 높은 난이도 순위로 넣은 이유가 끔찍해서예요. 그냥 게임 자체가 너무 끔찍해요. 어떻게 이런 걸 해야 되는지. 아유, 먹었다. 타겟! 타겟! 나도 이거 그래서 수십 번 이상 한 거라서 지금 잘 먹고 있는 거지. 조작감도 되게 이상하고, 어, 시점도 이상하고 해가지고. 그리고 더 짜증나는 거는 인질들이나 하트 같은 아이템들이 뭐야, 앞에 안 보이는데 갑자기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짜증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아무튼 직접 해보세요. 더는 하고 싶지 않네요. 그 증명하기 위해서 인트로 다시 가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하고 이제 그, 아, 아무튼 싫어. 자, 끝. 다섯 번째 게임은 록맨 쓰리입니다. 자, 한번 탈 것 구간 만나보시죠. 예. 자, 편집 몇 번째지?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번째 록맨 쓰리에서 이제 니들맨 스테이지죠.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진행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편집. 자, 일단 록맨 쓰리 그 구간 왔어요. 여기가 어려운 이유가, 자, 이거 타는 순간 보세요. 만약에 피가 없어서 이걸 눌렀잖아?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타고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서 이제 이 에너지 탱크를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캔을 못 먹어요. 자, 그리고 마나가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추락하기 때문에 연비 플레이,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얘 계속해서 죽어가지고 마나 다 떨어지는 상태로 못 깨잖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그게 정말 짜증나죠. 연비 플레이, 이게 밟고 있으면은 마나가 닿는 시스템이라 점프할 때는 마나가 안 닳아요. 이거 알고 있으면 이제 편한데 모르면은 정말 힘들죠, 이 게임. 특히 여기 구간 할 때 되게 힘들죠. 아무튼 연비 플레이, 연비 플레이. 아니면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에너지 뭐 빨아줘도 되고 뭐 유동적으로 하면 되는데, 아무튼 여기가 되게 좀 많이 빡센 편이죠. 아이고, 잘못 소환했다.
음. 아무튼 이 영상 본 사람 록맨 쓰리 아, 거의 안 해봤거나 이제 잘 못하는 사람들은 팁 하나 얻어갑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끝났고요. 자, 이제 다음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다음 게임 록맨 엑스 팔 로크만 엑스에이도. 음, 그냥 아무거나 불러와가지고 할게. 자, 첫 번째로 보여줄 스테이지는 도크라겐, 기가볼트 도크라겐 스테이지인데, 여기 스테이지는 이제 빨리 깰수록 편하지만 늦으면 늦을수록 적이랑 거리가 멀어져가지고 정말 힘들어지는 스테이지죠. 자, 얘 되게 중요한 게 부스트를 쓸 때마다 마나가 달아요. 마나를 최대한 아끼, 아껴가면서 게임을 해야 되거든. 이게 정말 힘듭니다. 아니, 못 먹었다. 바꿔주고 빨리 잡아줘야지 이제 깨기가 쉽다는 거. 그리고 얘가 자꾸 똥도 싸고 폭탄 똥 싸고 막 칼로 방해하고 주변에 이거 그지 같은 기믹들 있고 해가지고 많이 빡센 스테이지예요. 특히 지금 하드 모드라서 더 어려운 상태인데, 아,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오늘은 빨리 못 잡았네. 그래서 잘하면은 방금 잡는 그 그게 될 텐데, 아무튼 처음 하면은 진짜 이게 마의 구간이야. 여기 이 스테이지가 진짜 어려워요. <laughs> 쫓아 이게 한 번 거리 멀어지면은 이런 거 안 주우면서 하면은 못 잡거든. 완전 거리 멀어져가지고. 이것도 시간제예요. 시간 지나면은 내가 즉사 판정 당하면서 끝나거든. 빨리 잡아줘야 돼. 아무튼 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얘가 죽어요. 그러면 이제 보스전인데 오늘은 되게 좀 늦었네. 오랜만에 켜가지고. 아무튼 자, 이게 늦어지면은 화면이 빨개지면서 예, 위험하다고 나오죠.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죽어라 야. <laughs> 오늘 잘 버텨. 어? 큰일 난 것 같은데요? 아, 몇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음, 됐다. 이러면 깼죠? 붙었으니까 죽여주고 이러면 클리어인데, 아무튼 이게 나도 되게 많이 했는데도 좀 빡세게 깼어요. 이게 한 이십 초 정도? 십오 초 정도 더 있었으면 내가 지는 상황이었거든. 아무튼 엑스팔에는 이런 기믹이 하나 있고요. 다음 스테이지 한번 가보, 가봅시다. 얼음 스테이지. 록맨투는 버그가 없나요? 지금 찍고 있는 거는 각 시리즈에 존재하는 탈것 스테이지 비교하는 영상이거든요. 난이도 비교하는 영상. 그거 찍고 있어서. 자, 다음 스테이지는 이 새끼 이름이 뭐였죠? <laughs> 아무튼 예, 얼음 스테이지 인데요. 여기는 되게 스테이지가 길고 중간 보스도 이제 두 번 나와가지고 좀 뭐라 해야 되나? 이제 집중력도 좀 요하고 빡세기도 빡셉니다. 이제 함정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함정 같은 기믹도 존재해가지고 처음 하는 사람들 여기서 되게 많이 죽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팁을 드리자면은 제로가 제일 세요. 하지만 이게 막 연타하면은 끊겨요. 끊겨서 나가요. 총알이. 타이밍 맞춰서 눌러줘야지 이제 최대한 많은 총알을 쓸 수 있다는 거. 이제 마이티 넘버 나인의 대시 기능과 비슷합니다. 마이티 넘버 나인 대시도 타이밍 맞춰서 눌러야지 이제 최대한 많은 대시를 할 수 있는데 얘도 똑같죠. 마놈나 해본 사람 별로 없기 때문에 이건 뭐 말해봤자 의미가 없었지만 아무튼 체력 제로로 먹었어야 되는데
聞こえますか？
음, 일본어 일본어. <laughs> 자, 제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하는 사람들은 이제 중간 보스를 원 패턴에 잡을 수 있는데 되게 엑스팔 오랜만이라 한 번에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첫 번째 중간 보스전 자체는 쉬워요. 사실 중간 보스전 자체는 쉬운데 자, 붙어서 쏴줍시다. 오케이, one kill 컷. 다행이네요. 걷는 거보다 느린 대시 연타. 그건 아니고. <laughs> 그건 말도 안 되고.
록맨 엑스팔이요? 어, 그지. 엑스팔이 이상하게 좀 캐릭터들이 가벼운 것 같아요. 움직임이 되게 가벼워. 촐랑촐랑. 특히 잘하는 사람 거 보면은 대시 연타하면서 가는 거 보면은 촐랑촐랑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괜히 저러는 것 같고 사실 다른 시리즈랑 똑같은 플레이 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엑스팔이 유독 그렇게 보이지. 자, 이제 엑스팔을 좀 높은 위치로 제가 올려놓은 이유가 스테이지가 길어서입니다. 사실. 그리고 지금 이게 파밍이 돼 있는 상태라 캐릭터가 체력이 많은 상태라 이제 잘 죽을 일도 없고, 처음 하면은 되게 빡센 스테이지가 맞아요. 저 초등학생 때 거의 울 뻔하면서 했어. <laughs> 너무 길어가지고 스테이지가. 자, 여기서 왼쪽 길 오른쪽 길 있는데 오른쪽 길 한번 가봅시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초회차 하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길인데 이런, 이런 길도 있어요. 근데 여기나 오른쪽 길이나 사실 뭐 차이는 없다는 거. 왼쪽 길이 더 빠르다는 소리도 있고 오히려. 슝. 자, 이 차 보스전. 이거 하다 보면 그거 생각나요. 그 남극 탐험 알죠, 님들? 그 펭귄 말 이러면서 뛰는 그 게임 알지? 그거 생각나지? 그거 브금 있거든? 그 브금이 근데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무슨 클래식 브금 나오고. 어, 땡컨 땡컨. 돌진 옆으로 빠지고 슝. 원패턴 가능할까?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재빠르게 바꿔서 이제 delay 없애주고요. 넉백을 이제 줄여줄 수 있죠. 아니, 그 넉백을 무시할 수 있죠. 이렇게 캐릭터 바꾸면. 이 중간 보스가 어려운 이유가 근접해서 때리지 않으면 사거리 때문에 공격을 못해요. 자꾸 저 떨어뜨리는 총알 맞고 근접을 못해서 계속 쳐맞고 이제 결국엔 죽는 불상사가 나는 보스인데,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잡아줘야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쟤는 죽겠다. 자, 다음 phase 때 잡아주면 되겠네요. 지금 이러면 클리어. 이게 내가 이 게임을 진짜 많이 해봐서 쉬워 보이는 거지. 처음 하면은 난이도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뭐 번외지만 여기 있는 아이템 먹기도 빡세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X에 이제 헤드 파츠가 있는데 지금은 이미 먹은 상태고, 얘는 뭐 이렇게 먹어도 되고, 여기 원래 레어 메탈 있죠. 자, 다음 게임 이 점 오 디로 넘어가 봅시다. 탈것 스테이지, 스타맨 스테이지인데요. 첫 번째 스테이지. 일단 그 탈것 나오는 구간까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잠깐 편집. 자, 일단 첫 번째 구간. 탈 게 되게 참신하죠. 뭔가 우주선 타고 있는데 이게 아마 록맨 식스에서 등장하는 그거 모티브로 나오는 스테이지일 거예요. 거기도 탈 게 있는데 록맨 아무튼 나 그거는 잘 못하는 게임이라 일단 뺐습니다. 록맨 파이브, 파이브. 일단 그래비티맨 스테이지 자체는 쉬운데 문제는 이제 와일리 스테이지에 이게 또, 또 나오는데 이런 구간이 또 나오는데 그게 좀 어렵다는 소리 듣죠. 자, 여기도 록맨 쓰리와 마찬가지로 상태창을 못 들어가서 에너지 탱크를 못 먹어요. 이 캔을 못 먹어요. 조심조심 플레이 해줘야겠죠. 이게 한 번만 타던가 한 번만 타죠. 어. 아무튼 자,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무적 시간이 거의 없어요. 공격 두 번 맞으면은 연달아 맞으면은 연달아 두 번 맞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했는데 이 캔도 못 먹기 때문에 록맨 엑스포랑은 좀 다르지. 여기는 맞아서 죽는 경우가 많아요. 가시 때문에 죽는 경우도 많고. 여기가 이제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빡센 스테이지인데 바로 여기 구간, 여기 대부분 다 쫄아가지고 한 번에 안 가거든. 이렇게 한 번에 가야지 쉬운데 계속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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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이제 좀 피할 이제 틈이 좁아가지고 못 피하고 이제 못 깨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튼 자, 록맨 이 점 오 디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다음 게임. 많은 록게이들 마음을 사로잡은 그 스테이지, 많은 록게이들의 키보드를 빼앗아간 그 스테이지. 짧기는 정말 짧아요. 역대급으로 짧은데 그 어려운 구간이, 탈것 구간이 정말 짧은데 그만큼 이제 양보단 질적으로 승부하는 거지 같은 스테이지죠. 자, 일단 어디 한번 해봅시다. 이게 시작부터 틈을 안 줘. 레디와 동시에 죽음을 <laughs> 맞이하는 한 이, 한 절반 정도는 경험해봤을 거예요. 뭐 시작부터 무슨 이, 이딴 구간 있나 막 이렇게 죽는데, 어, 죽음의 레디죠. 이것도 외워야 되고, 구슬 제로 플레이 할 때는 안 먹어도 되지만 X 플레이 할 때는 필수적으로 거의 반필수죠. 먹어줘야 되는데 하나라도 놓치면은 아무런 안 주기 때문에 방금 같은 경우 이거는 내가 실수를 했네요. 또 여기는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암기 말고는 깰 수가 없기 때문에 단언할 수 있어요. 진짜 암기 안 하면은 방법이 없어요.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불합리한 스테이지고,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이제 클리어인데, 이게 제가 초등학생 때 처음 접했을 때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을 거예요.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보통 다들 이 짧은 구간을 두세 시간 걸려서 깨고 초회차 때. 아무튼 제가 생각했을 때 엑스 파이브 탈것 스테이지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일 마지막으로 잡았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